상처 입은 목소리 말을 잊었네. 저기 약속 눈동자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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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잊었네. 야, 여기 맞아. 여기 그 무인 빨래방 있잖아. 여기 지나가는데 어떤 새벽에 여기 여름에 지나가는데 어떤 한 육십 대 정도 되는 아저씨가 상하 팬티만 입고 위에 티셔츠 입고 딱 서 있는 거야. 어? 그래가지고 뭐야? <laughs> 그러니까 바지를, 바지를 세탁기에 돌리셨나 봐. 그래가지고 상하 팬티만 입고 어, 위에 티셔츠 입고 대머리 아저씨 노인이 여기 서 있더라고, 문 앞에. 아니 근데 굳이 그 안에 서 있으면 되지 밖에 서 있어. 심지어는 그 당시에 무슨 어플로 방송 중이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이것저것 방송하니까 아니, 방송 중이었어요. 그래갖고 야, 씨, 방송 사고 날 뻔했다니까. 아니 근데 사고는 아니지. 뭐 속옷은 입었으니까. 근데 내가 알기로는 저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는 속옷만 노출돼도 남녀 상관없이 속옷만 노출돼도 뭐 정지된다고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려다가 말았잖아. 그 약간 애매하지 않아? 그 바지를 세탁하려고 바지를 벗고 있는 거라서 좀 애매해. 그 사정을 봐줘야 되나?
우리 이제 강북, 강북 여기 삼양동 인근 여기 재개발하는 거. 야, 죽인다. 응? 삼양동 재개발. 그 나도 저번에 그 마지막 직업훈련 할 때, 세 번째 직업훈련 할 때 이 지게차 자격증을 땄어야 됐어. 처음에 이제 지게차, 아니 지게 처음에 저기 게임 프로그래밍 배웠잖아. 그 다음에 저기 회계 프로그램 배웠잖아. 그 마지막으로 저 지게차를 딱 땄어야 됐어. 그래가지고 지게차를 지금 몰고 다니면서 지게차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, 산업 현장의 일꾼 이러면서 지게차 방송. <laughs> 지게차로 이렇게 물건 나르고 그러는 거. 에스씨비. 근데 인터넷 방송 이렇게 하고 다니면 약간 에스씨비 된 느낌이야. 항상 걸을 때 손을 이렇게 기역자로 하고 있잖아 지금. 손을 이렇게 하고서 방, 방송 카메라 하나 삼각대 들고 항상 요 자세로 돌아다니잖아요. 기역자 손으로. 에스씨비 된 느낌이야. 막상 이 길거리 돌아다니는 방송하는 사람들은. 뭐 공중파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카메라맨이 따로 있어가지고 옆에서 카메라맨이 찍어주는 거잖아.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스스로 셀프 카메라를 하고면서 돌아다니는 거니까 에스씨비가 된 느낌이라니까. 사, 사, 산타, 산타 마리아. 우리는 간다. 함께 가자고. 원래 방송 없으면 요 밑으로 안 내려가가지고 그냥 집에 가거든. 방송이니까 지금 이제 네이버 치지직 첫 야외 방송이니까 요 밑으로 내려갈게요.
내가 알기로는 영화 삼양동 정육점 그거 이제 촬영지라고 내가 알고 있거든. 지금은 이제 여기 말 그대로 재개발 진행 중이라서 다 막 일 층짜리 집들을 다 박살내고 대단위 건물을 세우는 중이에요. 어, 주상복합 파워팰리스급의 뭐 뭔가를 세우는 중인데, 이상하게 여기 몇 년 전에 강남 살다가 여기 이사 왔을 때 강북에 여기 이 골목에 이상하게 아저씨들이 쫙 앉아 있더라고. 여기에, 여기 입구에. 응? 그래가지고 왜 그러나 봤더니 여기가 이제 유흥지역이었던 거야. 지금은 쇠퇴해가지고 다 없어졌지만. 그래가지고 이제 버릇처럼 거기 앉아 있는 거야, 아저씨들이. 구경한다. <clears throat> <laughs> 야, 나 지금 방금 좀 굉장한 거 봤어. 봐봐. 이거 있잖아. 이게 이제 옛날 농협 건물이거든? 농협 건물인데, 어? 이런 느낌이야. <laughs> 야, 그 흉가, 누가 딱 봐도 요즘 방송하는 애들 보면 흉가탐험이라잖아. 폐모텔 흉가탐험. 거기 돌아다니면서 막 스노우라는 어플 켜가지고 막 유령 찍으러 다니고 이러잖아. 그거, 그거 딱 봐도 그거 하지 말라 뭐 이런 느낌이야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야, 멋있죠? <clears throat> 말을 잠깐. 아, 집에 <coughs> 몇 시야 지금? 아, 열두 시 넘었네. 아이, 나 이거 집에 가야겠다. 아, 내일이 벌써 와버렸네. 아. <clears throat> 음.
말을 잊었네. 멍멍 멍멍. 야, 게임 방송 어플이니까 이제 나도 이제 컴퓨터로 방송하면서 이제 게임 방송 해야 되잖아, 옛날처럼. 롤 방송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는데, 롤 방송의 대가 아프리카 방송인 여신미쓰리가 맨날 후원 받으면 하는 리액션 있잖아. 멍멍 멍멍 그거 있잖아. 그거 백구 개 받으면 하는 거, 만 구천 원 받으면 하는 거 있잖아. 갑자기 그게 이제 내 입에서 나오네요. 멍멍 멍멍. 그것이 저요 다 목소리 전혀 들리는가 어서 눈동자 깊은 산 적막한 운명의 하나 간다. 세상 상처 입은 목소리 말을 잊었네. 전혀 들린가 목소리 전혀 왠가 그래서 눈동자 전혀 들리는가 목소리 전혀.
언덕이야, 언덕. 힘들어, 힘들어. <clears throat> 보통 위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 이 길을 사용하거든? 올라갈 때 사용하는 건 거의 처음이지 않나. 확실히 방송을 키고 있으니까 안 하던 짓을 하게 되네. 어? 아, 힘들어. <laughs> 너무 힘드네. <clears throat> 음. 진짜 등산용 스틱을 갖고 와야 되겠네. 와, 씨. 아, 힘들어. 죽인다. 등산용 안전화. 등산화 겸 안전화 봅니다. 작년에 밀레에서 칠만 원 정도에 샀어요. 착용 후기는 굉장히 만족스러워. <clears throat> 거기 그 무안에서 목포까지 한 여섯 시간 걷는 방송을 했거든. 산길을. 근데 발이 하나도 안 까졌어. 아주 좋았던 신발. 나이키 에어맥스 한 이십만 원짜리 급이야. 그런 느낌이야. 하.
며칠 전에 달력에 우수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를 봤는데 비 오는 날, 그날 비도 오더라고 진짜. 이, 삼 일 전인가? 며칠 있으면 이제 삼월 달인데 아직도 이렇게 길에 눈이 쌓, <laughs> 눈이 쌓여 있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. 이게 왜 이러는 거야? 기상이변이라는 게 건강에 굉장한 영향을 미쳐요. 사람이 적응하는데 이제 에너지가 엄청 들어가거든. 죽었어 그냥. 그 성경 같은 데 보면 막 인간 수명이 막 천 년, 오백 년 막 이러잖아. 아담이 막 몇천, 몇백 년씩 살고 막. 어? 근데 지구가 막 변화하면서 산소도 적어지고 그래가지고 수명이 백 년도 못 살게 됐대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 힘들다. 하, 힘들어 힘들어. 공원.
아니 근데 발렌타인데이가 지금 지난 발렌타인데이 지난지 한 열흘쯤 됐지? 이월 십사일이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안중근 열사의 사형, 사형날이라며? 그래가지고 좀 안 좋은 날이더라고. 그래서 앞으로 발렌타인데이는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독립군의 정신을 이어가는 의미에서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아, 힘들어. 등산 방송이야? 거의 집에 가는 방송인데. 이 동네 이제 재개발 돼서 되니까 이제 내려갈 건데 아파트 이제 한 채 준대요. 집이 이제 넘기니까 재건축 조합에 아파트 한 채 얻기 존나 힘들었다 진짜. 와, 존 위크만큼 힘들었다. 존 윅 사 보셨습니까 영화? 존 윅 없대요. 장난 아니잖아 막. 존 위크, 키아누 리브스 총 싸우면서. 봐봐 전경. 산이야 그냥. 저 불빛이 다 집이야. 산이라니까 산. 여기 왜 미아역 근처인 줄 알아? 신라시대에 여기 미아사가 있었대요. 미아사. 저기 아직도 있어요. 저 아파트 단지 사이. 그리고 이 동네가 미아역, 미아리였어. 미아사가 있어가지고. 산에 미아사만 있었던 거 한마디로. 미아사 딱 하나. 작은 절. 신라시대 때 지어진 절. 그래서 미아리야 여기가. 그러니까 절 하나 빼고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지. 다 산이었다 이거지. 미아리가. 미아.
광명진언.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즈바라 프리바틀 타야홈. 광명진언입니다. 광명진언. 하, 어, 보조, 그거 보조 배터리 오늘 짧게 방송하고 집에 가느라고 보조 배터리 안 갖고 왔는데 집 근처까지 다 왔는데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 남았다고 알람이 떴습니다. 음. 아우 힘들다. 힘들어 힘들어. 도착.